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노래를 하나 냈어요. 제 유튜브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노래를 하나 냈는데 제 생애 처음으로 그 노래를 내면서 있었던 일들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알바 가기 전이라 좀 시간이 없기는 하지만 시간 안에 얘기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음원을 내게 된 거는 어떻게 보면 음악을 전공하는 사람으로서는 계속 꿈꿔왔던 일이, 내가 만든 내 노래를 내가 불러서 낸다라는 그런 꿈이 언제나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서 학과장 교수님의 강요에 의해서 거의 만들긴 했죠. 사실 음원을. 뭐 졸업 음원이라고 말하시긴 했지만 사실 졸업 음원이라는 게 학교에서 어느 정도 지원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야 하는데 사실 그런 지원 하나도 없었고 다 제 돈으로 제가 발품 팔아서 녹음실 찾고 앨범 자켓 하고 막 그러면서 했죠. 이제 노래를 내려면은 일단은 좋은 노래를 만들어야겠죠. 이번 노래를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그냥 노래를 생각 없이 불렀어요. 피아노 치면서, 아무 코드나 치면서. 근데 어, 느낌이 괜찮은 거예요. 제가 느꼈을 때. 거기에 가사도 그냥 붙여봤죠. 처음 나왔던 가사가 후렴구에 있는 내 맘 깊은 곳에 언제나였어요. 그래서 그 가사를 만들다 보니까 후렴을 먼저 만들었거든요. 제가 그 노래를. 그래서 후렴을 만들었으니까 이 후렴구에 어울리는 verse도 만들어 봐야겠구나 해서 verse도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노래가 완성돼 있더라고요. 사실 노래를 만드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이 노래 만드는데 걸렸던 시간은 작사 작곡만 해서 한 삼십 분? 삼십 분도 안 됐던 것 같은데? 그렇게 짧게, 짧은 시간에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를 만들고 나서 가이드 녹음을 하고, 그리고 이제 피아노 작업을 이제 시작을 했죠. 피아노를 다시 연주를 해서, 어, 녹음을 할 수 있는, 엠알로 쓸 수 있는 수준의 피아노 연주를 하고, 어, 피아노의 그런 velocity라든지 그런 세부적인 부분들을 조정을 하고 해서 제가 녹음을 할 때 쓸, 음원을 쓸 엠알을 만들었죠. 보통 inst라고 하죠. inst를 만들고 이제 본 녹음을 해야 됐기 때문에 녹음실을 알아보기 시작했었어요. 근데, 어, 음원을 내보신 분들이라든지 음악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 노래를 낸다는 거는 좋은 노래를 만들었다는 거는 당연히 전제하에 깔아두고, 좋은 노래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돈이 들어간 만큼 노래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마이크 비싼 거 쓰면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싼 것과 비싼 것의 차이는 진짜 크거든요. 물론 이제 음악을 전공하시지 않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그 가격 차이가 커요. 다른 부분에서도 자동차가 저렴한 자동차보다는 그래도 비싼 자동차가 좋잖아요. 그런 것처럼 음악도 돈을 들이면 들일수록 노래의 퀄리티는 좋아지기 마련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학생이고 제가 처음이라 잘 몰랐기 때문에 너무 비싼 녹음실들은 솔직히 부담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알아냈던 곳이 바로 부천에 위치한 음악공장이라는 곳이었어요. 그곳은 이제 어, 그 부천시에서 지원을 하는 곳이었는데 음악을 하고 있는 분들이나 그런 음악에 관심 있는 분들을 어, 저렴한 가격에 연습실을 대여해 준다든지 녹음실을 사용할 수 있게 녹음 기사분께서 이렇게 디렉을 봐주신다든지 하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제가 녹음실을 총 그날 다섯 시간에 빌렸었는데 다섯 시간에 빌려서 오만 오천 원 정도가 나왔어요. 한 시간에 만 천 원 정도의 가격인 거죠. 이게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다른 곳들은 녹음을 좀 그래도 괜찮은 곳에서 하려고 하면은 보통 몇십만 원씩 나오고 하는데 그렇게 저렴한 가격에 녹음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메리트로 다가왔었어요. 그리고 막상 가보면은 그렇게 막 시설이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있을 거 다 있고 어, 장비들도 좋은 것들로 그래도 웬만큼 괜찮은 것들로 잘 갖춰져 있고 녹음 봐주시는 기사님도 계시고 해서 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 녹음실을 예약을 하고 이제 녹음을 하러 갔죠. 근데 이제 친구들끼리 집에서 홈레코딩은 많이 해봤지만 그렇게 전문적인 그런 녹음실에서 녹음을 해보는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좀 어, 긴장도 많이 하고 서툴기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기사님께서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로다가 자유롭게 녹음할 수 있게 해주셨고 또 이제 제가 같이 이제 피아노 쳤던 친구가 같이 와가지고 디렉을 봐줬거든요. 집에서 홈 레코딩 하는 그런 느낌으로 편하게 녹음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노래 자체가 계속 녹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랜 시간 그렇게 녹음을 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힘이 딸리더라고요. 제가 또 노래 부르기 전에는 다른 걸 안 먹는 그런 습관이 있어가지고 보통 그날 물만 마셨었거든요. 그래서 배도 굉장히 고프고 좀 힘들긴 했었죠. 그래도 다섯 시간 동안 녹음, 음, 제가 그날 할 수 있었던 거에 있어서는 최선을 맞췄던 것 같아요. 그날 컨디션이 좀 안 좋긴 했었는데 그게 좀 많이 아쉬웠죠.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게. 그러고 나서 두 번째는 이제 녹음을 마치면은 보통 이제 이 녹음을 마친 상태에 있는 이 파일들을 합쳐가지고 바로 음원을 내는 게 아니라 이 파일들을 이제 어 뭐라 그래야 될까요? 쉽게 말하면 다듬는다고 하죠. 믹싱 마스터링 작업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믹싱을 보통 맡기면 믹싱에서는 이제 그런 음악들의 톤이라든지 뭐 보컬의 음정이라든지 다이나믹 같은 부분들을 만지는 작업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소리 같은 부분들도 어떻게 얼마나 키울지 줄일지 이런 것도 거기서 확인을 하고요. 그래서 믹싱 마스터링 작업을 처음에 이제 어, 어떤 곳에 맡겼었어요. 근데 이제 좀 음, 처음이다 보니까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랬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좋지 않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곳에서. 그래서 파일들도 굉장히 손상된 상태로 왔는데 그게 작업물이라고 이렇게 하시면서 어떻게 말하자면 좀 안 좋은 그런 곳이었죠. 그래서 굉장히 저는 좀 실망도 많이 했었고 화도 많이 났었고 했는데 어, 그렇게 하다가 그곳이랑은 안 하기로 하고 그렇게 돈도 돌려받고 해가지고 어떤 곳에서 해야 할지 좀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지인분께서 믹싱 마스터링 작업을 하고 계셨었는데 어, 도와주시겠다라고 하셔가지고 그곳에 맡겼죠. 그렇게 해가지고 믹싱 마스터링 작업을 하고 어, 또 원래는 이제 믹싱 마스터링 작업이라는 게 수정이 보통 수정 횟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 이후에 더 수정을 원하면은 추가적인 금액이 발생하는데, 지인분께서는 이제 어 제가 원하는 만큼 제가 만족할 수 있을 때까지 수정을 해주시려고 하셨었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이메일로도 연락을 하면서 수정을 했었고, 또 이제 만나 뵙고도 이제 믹싱 마스터링 작업을 어떻게 진행할지 상의를 하면서 그래도 최대한 제가 원하는 그런 수준의 작업물이 나올 때까지 믹싱 마스터링을 충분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믹싱 마스터링 작업이 끝나면은 앨범 자켓도 있어야 되고 그 외에 유통사도 알아봐야 했는데, 앨범 자켓을 먼저 맡겼었어요. 다른 분에게 이제 어 그림을 전공하시는 분께 맡겼었는데, 그림을 전공하시는 분께서 이제 앨범 아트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 앨범 커버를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빨리 맡겼어야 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제 노래에 있는 앨범 커버는 제가 찍은 제 사진과 제가 이제 글씨 써가지고 마, 만들게 되었죠. 저는 막 이렇게 전문적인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만든 건 아니고 그 맥북 프로 그 사진 어플에 편집 기능이 있잖아요. 그걸로다가 만들었어요. 그냥 편집 기능 켜가지고 칸 나누고 좀 자를 때 자르고 글씨 넣고 해가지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허접하긴 하죠. 그렇게 막 전문적인 사람이 한 것도 아니고 또 제가 급하게 한 거다 보니까 좀 많이 허접하긴 했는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뭐 급했기 때문에 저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앨범 커버도 만들었고, 또 유통사도 좀 많이 찾아보게 됐었어요. 근데 이제 메이저 유통사들 같은 경우에는 받는 곡수도 정해져 있고 어, 음원 신청이 들어온 음원을 같이 들어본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보고 이 음원을 낼지 아니면은 이 음원은 유통을 하지 않을지 이런 걸 결정한다고 하는데, 메이저 유통사에도 제 음원을 보냈었는데 몇몇 곳에서는 이제 네, 어, 힘들 것 같다라는 네, 메일을 받았어가지고 그러다가 찾던 곳이 지금의 음원을 내준 유통사죠. 그래서 유통사에 이제 그 가입 신청비가 있어요. 이 가입 신청비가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는데, 저는 있는 곳에서 한 거라 어, 그 가입 신청비를 내고 계약서들과 그리고 음원 엠피쓰리 파일과 웨이브 파일, 그리고 저의 신분증 사본, 통장 사본, 그리고 앨범 자켓, 제 아티스트 프로필 사진, 그렇게 신청서 두 개랑 해가지고 이 파일을 압축시켜가지고 보내드렸죠. 했더니 음원 발매 날짜가 정해지고 이제 사월 이십사일에 제 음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음, 음원 나오니까 좀 아직도 솔직히 좀 뭔가 들으면 창피하기도 해요. 제 목소리를 제가 들으면은 여전히 잘했다기보다는 아, 이렇게 노래 못했어 이런 기분만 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음원을 내보니까 아, 또 더 잘해서 더 잘 만들어서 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생기고, 아, 내가 이거를 이번에만 내고 끝이 아니라 정말 더 발전하는 그런 음원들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원을 내면서 사실 모든 과정들이 저는 순탄하게 흘러가진 않았어요. 녹음도 그랬고 믹싱 마스터링도 그랬고 앨범 자켓도 그랬고 유통사도 그랬고 저는 늘 큰 문제들이 있었어가지고 진짜 노래 내기 전에 아 빨리 내고 끝내고 싶다, 너무 힘들다, 진짜 이거 언제까지 내가 이거 해야 되나 했는데 이제 한번 내보니까 그래도 지금 또 다른 음원 준비 중인데 이 음원을 준비할 때는 그래도 조금 이제 뭔가 경험해본 게 있잖아요. 대여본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은 그래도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지금 음악을 하고 계시거나 뭔가 이런 음악 쪽으로 계속 가실 분들이라면은, 아직 음원을 내지 않으신 분들이 또 계시다면은 저는 꼭 음원을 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뭐 막 아무 곡이나 써서 내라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쓸 수 있는, 자기가 만족할 수 있는, 자기가 정말 공을 들여서 만든 그런 노래들을 음원으로 만들어서 낸다면은 정말 그 뿌듯함은 배가 될 거고, 또 이후에도 내가 이 음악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더 좋은 음악 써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그런 원동력이 될 테니까 저는 아직 음원을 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정말 노력하셔서 좋은 곡 만드셔서 음원을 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두서없는 저의 음원 스토리였지만 좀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말해가지고 그랬지만 저는 이번에 음원을 내면서 굉장히 그래도 뭔가 저 자신한테 뿌듯했고 음, 많이 배웠어요. 정말 많이 배웠죠. 그래서 이번 여름에도 또 제 노래가 나올 수 있도록 저는 계속 노력해보겠습니다. 생략하면서 말하긴 했는데 다음번에 더 이렇게 자세하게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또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